안녕하세요. 다원교육 송파관에서 수학을 가르치고 있는 최준일 강사입니다. 오늘은 잠실여고 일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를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개괄적인 분석을 드리겠습니다. 잠실여자고등학교 시험은요, 전반적으로 주변 학교에 비해서 높은 난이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이냐면 시간이 많이 부족하다는 점에 있습니다. 문제 수가 많고 문제 자체의 난이도가 조금 어렵기 때문에 시간 단축을 위해서 필수 유형에 대한 완벽한 대비가 반드시 필요하겠다, 이렇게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 문제들에는 당연히 학교에서 나오는 부교재 문제들이 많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서요, 다수의 모의고사와 본교 및 타교 내신 변형 문제도 종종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저 모의고사와 내신 문제들을 여러 풀어보는 것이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최고 난이도 문제가 꼭 하나씩은 나오고 있는데요. 이 고난이도 문제가 바로 일 등급을 가르는 키포인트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문제들을 한번 난이도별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난이도 하 문제는요, 필수 유형 대비를 열심히 했다면, 즉 유형화 문제를 많이 풀어보았다면 반드시 맞춰야 하고 맞출 수 있는 문제들입니다. 자, 난이도 중 문제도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부교재와 모의고사 삼 점 문제들을 충분히 연습하고 혼자 풀 수 있을 정도로 연습을 한다면 반드시 맞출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이고요. 자, 난이도 상 문제는요, 모의고사와 부교재를 심층적으로 좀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개념에 대한 완벽한 이해도 필요하고요. 그리고 문제의 구조를 반드시 좀 분석을 해야 하는 그런 문제들로서 난이도가 조금은 있는 그런 문제들이고요. 난이도 최상 문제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일 등급을 가리는, 가르는 최고 난이도 문제이기 때문에 내가 만일 일 등급을 목표로 하고 있다면 이 최상 문제들을 잘 풀 수 있도록 노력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먼저 난이도 하 문제들부터 보겠습니다. 이십사 년도 일 번, 이 번 그리고 이십삼 년도 일 번, 이 번 문제들인데요. 일반적으로 난이도 하 문제들은 거의 다 다항식의 연산 파트에서 나온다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적인 계산 문제들이 많이 나온다. 그래서 이, 여기 같은 경우도 다항식의 덧뺄, 덧셈과 뺄셈 그리고 곱셈 공식, 그리고 여기는 특이하게 항등식이 나왔죠. 그래서 이렇게 항등식 문제도 출제가 되기 때문에 어, 기본적인 계산 유형 문제입니다. 필수 유형 문제들을 많이 풀어보았다면 쉽게 해결할 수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이십사 년도 삼 번 문제는요, 모의고사에 굉장히 자주 많이 출제되는 문제입니다. 좀 어려워 보이지만 도형에서 다항식의 곱셈을 활용하는 문제였고요. 이십삼 년도 삼 번 문제는 이 차 함수와 x축이 만날 때 그 교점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알고 있다면 네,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이것도 유형화 문제에서 아주 기본 문제로 다루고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반드시 맞춰야 하는 그런 문제가 되겠고요. 자, 그리고 이십사 년도 오 번, 팔 번 문제 같은 경우는, 자, 일단 이십사 년도에서는 진도가 이십삼 년도보다 조금 더 많이 나갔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방정식 문제들이 많이 출제가 돼요. 그래서 그렇게 미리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이십사 년도 오 번 문제는 복소수를 계산하고 이를 활용해서 음수의 제곱근을 한번 구해보는 그런 문제이고요. 실수만 하지 않는다면 무난하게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리고 팔 번 문제도 사 차 방정식의 풀이 같지만 사실 알고 보면 이 차 방정식으로 바뀌기 때문에 이 차 방정식을 푸는 것과 거의 유사하게 문제를 해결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십삼 년도 사 번, 칠 번 문제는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다항식의 연산 단원에서 나왔고요. 실수만 하지 않는다면 무난하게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이었습니다. 특이하게 이십삼 년도 십이 번에서는 조립제법에 관련된 문제가 나왔는데요. 자주 나오지는 않는 문제지만 당황하지만 않는다면 필수 유형에서 반드시 다뤄봤을 문제이기 때문에 쉽게 해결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자, 이제부터 난이도 중 문제입니다. 난이도 중의 첫 번째 문제, 이십사 년도 사 번 문제는요. x세제곱 빼기 일은 영의 허근 오메가의 성질에 대한 문제입니다. 자, 이 문제도 모의고사에서 굉장히 많이 출제되는 그런 유형의 문제예요. 그래서 저 허근 오메가의 성질을 알고 있다면 근과 계수의 관계를 사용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겠고요. 이십사 년도 육 번 문제는 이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 문제 중 활용 문제에 해당되는 잘못 본 이 차 방정식 문제입니다. 이 문제도 유형화 문제집에서 이미 다 다루고 있고요. 모의고사에서도 몇 번 나온 적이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충분히 연습을 했다면 반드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자, 이십삼 년도 오 번과 육 번 문제인데요. 자, 육 번 문제 같은 경우는 그냥 간단하게 복소수 계산 후에 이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를 활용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오 번 문제에서 저 모든 항의 계수와 상수항의 합을 어떻게 구하는지 몰랐던 학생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 모든 항의 계수와 상수항의 합은요, 큐엑스에 일을 대입한 값과 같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수치 대입법을 좀 활용해 주는 그런 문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문제도 생소할 수도 있겠지만 유형화 문제를 좀 심화된 것까지 풀어봤다면 반드시 만나봤을 문제예요. 그래서 이렇게 모든 항의 계수와 상수항의 합은 큐 일이다. 이것만 알고 있었다면 쉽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자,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가지 방정식 단원이 이십사 년도에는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중에서 기본 문제인 이 차와 이 차식의 연립방정식 문제가 칠 번으로 출제가 되었고요. 그리고 복소수의 계산 문제가 구 번으로 출제가 되었습니다. 자, 복소수의 연산 문제가 굉장히 복잡해 보이지만 사실 그냥 Z는 A 플러스 비아이라고 놓고 실수만 하지 않도록, 굉장히 실수하기 좋은 유형이에요. 그래서 실수만 하지 않도록 잘 계산을 해준다면 네, 문제를 풀 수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이십삼 년도 팔 번 문제는 이 차 함수의 최대 최소를 활용하는 문제입니다. 자, 도형과 어, 연, 연계되어 있는 문제고요. 닮은 비를 사용해서 저 이차 함수의 넓, 직사각형의 넓이를 이차 함수로 표현해서 문제를 해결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년도 구 번 문제는 절대값이 포함되어 있어서 조금 복잡해 보이지만 그냥 단순하게 절대값을 풀어주고 근과 계수의 활, 근과 계수의 관계를 활용해 준다면 문제를 잘 풀 수 있었을 것입니다. 자, 이십사 년도 십 번 문제는 켤레근에 관련된 문제인데요. 학생들이 대부분 실계수 방정식에서 복소근을 가지는 경우에는 켤레근의 성질이 성립한다라고 많이들 알고 있지만 유리계수 방정식에서 무리근을 가질 때도 이 근이 켤레근의, 켤레근을 갖는다라는 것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 모르는, 학생들이 잘 모르는 그 부분을 정확하게 집어냈다, 그런 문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십일 번 문제는 굉장히 굉장히 많이 나오는 이차 함수의 대표격 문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차 함수의 대칭성을 활용하고요. 그리고 이차 함수와 직선의 위치관계를 활용하는 아주 대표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문제를 모의고사 문제나 뭐 여러 가지 유형 문제를 많이 풀어봤다면 자주 만나봤을 그런 유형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이십삼 년도 십 번 문제는 최근에 모의고사에 나왔던 문제와 거의 유사합니다. 그래서 각 변의 길이를 A, B, C 미지수로 놓고 곱셈 공식을 활용해 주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이고요. 십일 번 문제 같은 경우는 수를 먼저 대입하기보다 저 식의 구조를 미리 파악을 해서 식을 먼저 간단하게 만든 후에 계산을 해주시면 훨씬 더 쉽게 문제가 풀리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들은 모의고사에 굉장히 자주 나오는 문제이기 때문에 모의고사 문제들을 많이 풀어보는 것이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다음 이십사 년도 십이 번 문제는 삼 차 방정식의 풀이와 관련된 문제입니다. 자, 삼 차 방정식을, 저 삼 차 방정식을 인수분해 해주면 하나의 일 차식과 허근을 갖는 이 차식의 곱으로 나타나게 되고요. 그 이 차식의 근 중 하나가 Z가 되겠죠. 그래서 그 나 조건을 활용해서 두 개의 Z, 두 개의 허근 중 어떤 것이 Z인지를 찾아주면 되는 문제이고요. 십삼 번 문제는 인수분해 활용 문제 중에서 삼각형을 활용하는 문제입니다. 이 문제도 모의고사에 굉장히 많이 나오고요. 유형화 문제에 조금 심화 문제로 많이 나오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인수분해를 해준 다음에 A, B, C 사이의 관계를 찾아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 십삼 번 문제는요. 함수가 무엇인지 함수의 개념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다면 아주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함수가 무엇인지, 함수에서 저 F 안에 들어있는 저 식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알고 있다면 무난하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을 것이고요. 십사 번 문제는 인수분해 문제입니다. 숫자를 그냥 계산하는 문제 같지만 만약 이천십구를 X로 치환해 준다면 네, 인수분해를 활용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고요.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십오 번 문제는 아까 전에 보신 그 문제와 굉장히 유사하죠. 그래서 굉장히 많이 나오는 그런 문제입니다. 대칭성을 활용하고요. 이때는 최대 최소값까지 활용하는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이 모든 정보들을 이용해서 저 이 차 함수가 어떤 것인지를 찾아내는 그런 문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함수의 개념과 이 문제의 구조, 본질을 정확하게 파악한다면 쉽게 해결할 수가 있는 그런 문제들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십오 년도 십오 번은 사 차 방정식 문제인데요. 사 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내 실근을 갖도록 하기 위해서 어떤 조건을 만족해야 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인수분해를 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십칠 번 문제는 저 좌변이 완전 제곱꼴임에 착안을 해서 우변도 완전 제곱꼴이 되어야 하고요. 그렇게 되면 A가 어떻게 되어야 할지 그 조건을 찾아주시면 쉽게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저 문제, 이것도 마찬가지로 문제의 구조, 즉 저 다항식의 구조를 정확하게 파악해야 하는 그런 문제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십육 번 문제는 제가 보통 에프엑스는 지엑스 꼴이라고 얘기하는 문제입니다. 저기에 있는 알파 제곱을, 저 알파와 베타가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은 영의 근이기 때문에 알파 제곱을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일로 바꿔준다면 저 문제를 쉽게 해결할 수가 있을 거예요. 음, 왜냐면 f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삼 엑스의 두 근이 알파와 베타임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년도 십팔 번 문제는 또 아주 기본 문제겠죠. 이 차 함수와 이 차 방정식의 관계, 그리고 이 차 함수와 x축의 위치 관계를 정확하게 알고 있다면 문제를 잘 해결할 수 있었을 거예요. 자, 이 문제들도 마찬가지로 특히 십칠 번과 십육 번의 경우에는 저 문제 자체의 그리고 다항식 자체의 구조를 정확하게 파악했다면 쉽게 아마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자, 이제 난이도 중 문제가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방금 전에 보신 것과 같이 저 십팔 번 문제도 에프엑스는 지엑스 꼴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저 문제도 마찬가지로 에프엑스 빼기 x 빼기 이는 영의 근이 일, 삼, 오다. 요걸 활용해 주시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이고요. 십구 번 문제, 좀 전에 본 문제와 완전히 같은 문제입니다. 숫자만 바뀌었지 그냥 저 수 십칠을 x로 치환해서 인수분해를 해주시면 문제가 해결이 될 겁니다. 자, 십구 번 문제, 아까 중문제 처음에 사 번 문제에서 보셨던 그 허근 오메가의 성질을 그대로 이용하는 문제입니다. 저 오메가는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은 영의 근이기 때문에 오메가 세제곱은 일, 즉 x세제곱은 일이 될 것이고요. 이를 활용해서 저 식을 간단히 해준 다음 계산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십 번 문제도 아까 전에 보셨던 그 대칭성을 활용하는 문제를 조금 변형한 문제예요. 저 x는 이에서 최소값을 가지기 때문에 저 에프엑스의 대칭축이 x는 이가 된다라는 것을 활용해 주시면 저 a와 b를 쉽게 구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의 의도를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요. 저 식의 구조를 파악해서 식을 간단히 변형한 후에 문제를 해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십사 년도 이십 번 문제입니다. 복소수의 거듭제곱 문제인데요. 자, 저 거듭제곱은 하나하나 내가 직접 계산을 하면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근데 만일 내가 복소 평면이라는 어떤 스킬을 알고 있다면, 그리고 그 그림을 그려서 문제를 푸는 그 방법을 알고 있다면 아주 쉽고 빠르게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게 돼요. 그래서 실수를 줄이고 시간을 단축하는 것이 관건인 그런 문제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십일 번 문제도 이 이차함수의 절대값이 포함되어 있어서 굉장히 어려워 보이지만 사실 저 그래프를 그림으로 그린 다음에 직선을 그림으로 그려서 둘이 어느 상황에서 내 점에서 만나는지를 확인을 해주시면 네, 또 문제를 잘 해결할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삼 년도 이십일 번과 이십이 번 문제인데요. 이십삼 년도 이십이 번 문제는 아까 전에 보셨던 음수의 제곱근 문제와 같은 문제예요. 그래서 이 제곱근이 계산이 될 때 어떤 경우에 마이너스가 밖으로 빠져나오고 어떤 경우에는 마이너스가 빠져나오지 않는지 정확히 알고 있다면 문제를 잘 해결할 수 있었을 것이고요. 이십일 번 문제는 근과 계수의 활용 문제 중 아까 전에 보셨던 잘못 푼 이 차 방정식과 비슷하게 실근의 절대값의 비를 알려주는 문제입니다. 이 문제도 유형화 문제집에 굉장히 많이 나오는 문제예요. 심화 유형으로 많이 나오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 문제들을 잘 해결해, 해결하셨다면 이 문제도 잘 해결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자, 마지막 난이도 중 문제입니다. 자, 이십이 번 문제는 나머지 정리 문제인데요. 저 왼쪽의 식에 x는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영이 되기 때문에 저 왼쪽 식은 x 플러스 일로 나누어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x 플러스 일로 인수분해를 한 다음에 큐엑스를 직접 찾아서 그 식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주면 저 나머지를 구할 수가 있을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까지 이 다항식이 나오는 문제들은 대부분 식의 구조를 파악하는 것을 중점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문제들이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난, 난이도 상 문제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십사 번 문제는요, 굉장히 대표적인 나머지 정리 난이도 상 문제입니다. 자, 그런데 이와 굉장히 유사한 문제가, 거의 같은 문제가 바로 작년 이십삼 년도에 창덕여고에서 출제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어, 주변 학교 내신 문제도 한 번씩 풀어보는 것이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이다. 그래서 이 조건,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요, 저 나머지가 이 차식임에 착안을 해서 저 피엑스는 그렇다면 삼 차식 이상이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고요.
십육 번 문제 같은 경우는 인수정리를 활용하는 문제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인수, 인수정리를 활용하기 위해서 저 x는 일과 x는 칠을 양변에 대입을 해주게 된다면 피 일과 피 오의 값을 구할 수가 있게 될 것이고요. 그리고 저 피엑스가 저 식으로 나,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이 엑스 플러스 이다 라고 했기 때문에 나머지 정리를 이용한 항등식을 세워주고 그 값들을 각각 대입해서 문제를 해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문제 모두 그 나머지 정리의 항등식을 활용하고 나머지의 조건을 생각해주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자, 십칠 번 문제는요. 이 차 함수와 직선이 만날 때 그 둘 사이의 관계에 대한 정확한 이해를 요구하는 문제입니다. 주어진 조건이 거의 없는데도 불구하고 기역, 니은, 디귿 조건을 해석하기 위해서는 그 둘 사이의 관계에 대한 굉장히 완벽한 이해가 필요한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함수의 개념과 두 함수 사이의 위치 관계에 대한 이해가 필수적으로 요구되는 그런 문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십삼, 이십사 년도 이십삼 번 문제입니다. 이 문제는 처음 봤을 때 굉장히 생소할 수 있는 그런 문제입니다. 그런데 이 문제도 모의고사에 굉장히 많이 나왔던 문제이고요. 학생들이 좀 심화된 문제까지 많이 풀어보았다면 반드시 만나보았을 문제입니다. 이 문제는 항등식의 풀이 방법 중 항등식의 미정계수법 풀이 과정 중에서 수치 대입법을 활용하는 문제예요. 이 문제에서 x에다가 일을 대입하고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서 둘을 더해준다면 구하고자 하는 저 계수들의 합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를 활용하는 문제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십사 년, 이십삼 년도 문제는 나머지 정리와 관련된 문제예요. 그래서 이 나머지 정리 중에서 다항식을 내가 직접 찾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삼 피엑스 빼기 큐엑스는 영이기 때문에 큐엑스를 삼 피엑스로 생각을 해서 저 밑에 있는 피엑스, 큐엑스에 삼 피엑스를 대입을 해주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게 될 것이고요. 그렇게 했을 때 저 x제곱 더하기 이 엑스 빼기 삼은 x 플러스 삼, x 빼기 일로 인수분해가 되는데 저 왼쪽의 식이 또 제곱식의 꼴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피엑스가 바로 x 플러스 일과 x 마이너스 삼을 하나씩 가지면서 최고차항의 계수를 저 밑에 있는 피 제로는 마이너스 육이다 라는 조건을 이용해서 찾는 네, 그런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 문제 모두 아까 전부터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이 식의 구조를 정확하게 파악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네, 그런 문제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두 문제는 잠실여고에서 거의 매년 나오는 문제입니다. 이 차 함수를 실생활에 활용하는 문제인데요. <clears throat> 이 차 함수와 어떤 직선이 접하는 상황을 이 실생활에서 알려주고 이때 저 이 차 함수와 직선을 찾는 그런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문제는 정말 거의 매년 출제되고 있기 때문에 반복적으로 숙달한다면 네, 문제를 무난하게 해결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상 난이도 문제입니다. 최상 난이도 문제에서는요, 반드시 복합적인 사고를 하셔야 해요. 첫 번째 이십사 년도 문제 같은 경우는 저 n 값이 바뀜에 따라서 내가 구해야 하는 에프엔을 구하는 방식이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경우를 잘 나누어서 에프엔의 값을 구해주고 가, 나 조건을 만족하도록 에이비를 설정해 주시면 되는 그런 문제였고요. 이십삼 년도의 문제는 이 다항식의 구조를 파악해야 하는 문제 중 가장 어려운 난이도의 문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저 피엑스라는 식에 x 빼기 일을 곱해주면 x의 오제곱 마이너스 일이라는 식이 되고요. 즉, 저 피엑스 오제곱이라는 저 x의 오제곱을 피엑스의 x에 대입한 그 다항식을 엑스 오제곱 빼기 일을 사용해서 적절하게 잘 묶어준다면 네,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항식의 구조와 나머지 그리고 나눗셈에 대한 정확한 이해를 바탕으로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 아주 어려운 문제였어요. 그래서 특정 다항식 x의 n제곱 마이너스 일의 꼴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풀리는 그런 문제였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문제를 풀 수 있을 정도로 공부를 하셔야 반드시 일 등급을 안정적으로 받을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난이도 하 문제, 즉 이제 총괄적인 분석을 한번 해볼 텐데요. 난이도 하 문제는 유형화 문제집 그리고 여러 가지 기본 문제들을 열심히 해결한다면 꼭 풀 수 있는 문제고요. 중요한 것은 실수하지 않는 것입니다. 실수하지 않고 시간을 단축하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난이도 중 문제는요, 학교 부교재를 혼자 해결할 수 있을 정도로 공부를 한다면, 그리고 모의고사 및 내신 문제들을 많이 풀어보았다면 어디선가 한 번쯤은 봤을 법한 그런 기본적인 문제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문제들을 혼자 해결할 수 있을 정도로 공부한다면 어, 무조건 풀 수 있는 그런 문제들입니다. 자, 난이도 상 문제는요, 다양한 사고력이 필요한 문제들입니다. 이 사고력과 더불어서 즉 문제에 대한 심층적인 분석이 반드시 요구되어, 요구되는 문제고요. 그리고 개념에 대한 완벽한 이해도 필요한 문제입니다. 특히 이 차 함수의 경우에서 그 이 차 함수의 개념을 정확히 이해하고 있는가에 대한 질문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개념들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난이도 최상 문제는 사실 요즘 수학 고난이도 문제의 트렌드가 애초에 이런 식으로 추론 능력과 여러 경우를 잘 고려하는 능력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난이도 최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런 능력을 꼭 연습을 하셔야 하고요. 이 과정을 통해서 내신뿐만 아니라 수능까지 정복할 수 있는 네, 그런 실력이 길러지게 될 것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고 싶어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유형별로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각 문제들이 출제된 유형은 이렇게 단원별로 정리를 한번 해보았고요. 자, 다항식의 연산 단원은 주로 중하 난이도 기본 문제로 출제가 됩니다. 하지만 아까 전에 보셨다시피 최상 난이도로도 출제가 되기도 해요. 그래서 계산 연습을 기본적으로 연, 많이 연습을 하셔야 하고요. 아까 말씀드린 추론 능력을 길러서 최상 난이도의 문제가 나오더라도 잘 해결할 수 있도록 하셔야 하겠습니다. 자, 항등식 단원이 학생들이 주로 공부를 잘 안 해요. 왜냐면은 굉장히 쉽게 생각을 하는데 <clears throat> 이 계수비교법은 학생들이 많이 익숙하게 다루지만 수치대입법은 잘 다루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수치대입법을 잘 다룰 수 있도록 연습을 하는 것이 중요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나머지 정리는 일반적으로 학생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유형입니다. 하지만 나머지 정리 문제들은 대부분 나머지의 조건과 다항식의 구조를 파악하는 문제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를 다양한 방식으로 많이 풀어본다면, 그리고 그 중심에 나머지 정리, 그 항등식과 나머지의 조건을 파악하면서 해결하는 그런 방법들로 문제를 많이 풀어본다면 어려운 문제들도 잘 해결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인수분해 단원에서는요, 주로 활용 문제가 출제되고 있습니다. 수에서 인수분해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또는 삼각형의 길이에서 인수분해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이렇게 활용 문제가 주로 출제되고 있고요. 복소수 단원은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라고 물으신다면 시간 단축과 실수 줄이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알고 있는 다양한 스킬과 계산 방법 등을 이용해서 최대한 시간을 단축시키고 실수를 줄이는 것을 목표로 공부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 차 방정식은 주로 중삼 과정의 심화 단계이기 때문에 근과 계수의 관계를 묻는 문제가 다수 출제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 근과 계수의 관계를 잘 연습을 하셔야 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이 차 함수 문제는 아까도 보셨지만 대칭성과 대칭축을 이용하는 문제가 주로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개념에 대한 정확한 이해를 요구하는 문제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중심적으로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차 함수 최대 최소 문제는 이십사 년도에는 나오지 않았지만 언제든지 나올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실수 전체 범위에서는 어떻게 최대 최소 값을 구하는지, 그리고 제한된 범위에서는 어떻게 구하는지 각각 능숙하게 잘 연습을 통해서 최대 최소값을 구할 수가 있어야 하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반드시 그림을 그려서 그림을 활용해서 문제를 해결을 하셔야 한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여러 가지 방정식 단원인데요. 이 단원은 이십사 년도에서 진도가 좀 빨리 나갔기 때문에 출제된 단원이고, 여기 문제들은 사실 연습만 충분히 한다면 반드시 푸실 수 있는 그런 문제들입니다. 그래서 다양한 유형을 최대한 많이 연습하시면 네, 문제들을 다 무난하게 풀 수가 있겠다. 네, 이렇게 분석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잠실여자고등학교 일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 분석이었고요. 저는 다원교육 최준일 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